휴가를 냈어.
며칠?
목요일, 금요일,
토요일.
오늘, 내일. 토요일, 일요일까지 쉬는 거지.
삼십, 삼십 일.
삼십일 일 날은 출근해야 되니까.
몸이? 그럼 토요일, 일요일에 가야어
일요일 날 가, 일요일 날 아침에 가야 돼.
면역은 내 몸을 지키는 방어 시스템이다. 상용화 기간 육 년.
한 방, 두 방, 세 방.
세 방 자는 거지.
그것밖에 못하겠구만.
휴가를 왔는데 자꾸 뭐가 일이 들어오네.
어? 일이 들어와?
응.
어쩌고?
뭐 이거 좀 해달라 그러네.
그럼 어쩌냐? 그게 광고냐?
남자에게 말 못할 비밀이 생기셨다고요?
응. 최근에 막 되게 유명한 가수야.
안 나오기 시작하는
가수냐?
응.
바로 눈까지 단
보여줄까?
모공 청소했습니다.
한 알에 담았습니다.
꽉 막힌 모공은 녹여야 깨끗해지니까.
약해진 소변줄기를 세차게 시원하게, 흐릿한 눈을 선명하게 맑고 깨끗하게.
일소의 노하우로 메이크업부터 블랙헤드 피지까지 퀵 멜팅. 속 시원한 모공 청소엔 슈퍼 멜팅 세범 클렌징 오일.
방송 보고 지금 전화 주시는 분들께 삼십일 분 드셔보실 수 있도록
일 등 모공 청소 일소.
화장품 광고, 화장품.
보내드립니다.
할머니 임영웅 좋아해?
아, 그때 이제 그때는 이제 그거 잘한다 그랬지. 나는 좋아하기는 안 좋아하냐.
임영웅 노래 잘하긴 잘하지. 걔가
그렇게 그렇게 뭐 잘한 지는 별로 없거든.
광고 모델로 쓰려면 돈 엄청 줘야 돼.
집을 뭐 몇 평 사갖고 압력 들어왔다고 하는데 어제 뉴스에 나왔어.
뭐가 들어왔다고?
압력 들어갔다고.
압력?
응.
압력 들어갔다는 게 무슨 말이야?
무엇이 잘못돼갖고.
경매 들어갔다 그 말이야.
경매? 어, 그래?
경매? 경매?
아이고 나
<laughs> 압력 붙여버렸다고. 내가 이 소고기, 소고기 굽기를 해줬었구만.
소고기가 있어?
있지?
언제 누가 사다 놨어 소고기를?
큰 이모가 사갖고 온 거.
큰이모 언제 사다 놨어?
저번에.
며칠 전에? 그때 돼지고기도 사고 소고기도 사왔어?
그랬지. 너희 왔어, 상인이랑
상인이 형이랑
성아.
상, 상아, 상아가 이제
상아랑 상아랑 이모부랑
유, 유, 유연이, 유연이. 이름 가랐냐, 유연이. 상아가 유연이야. 연.
유연?
유연.
내 첫 타사는
유연?
응.
이름 언제 가렸대?
청연지대로 와.
봄에 써세요.
유연?
유연.
할머니 이름이 이거잖아.
아, 루마 버텍스?
닦아지냐?
<laughs> 그럼 썼다가 닦았다가 할 수 있으니까 이거 쓰는 거야.
응, 응, 응. 그거 닦으면 다 해.
음. 그러면 종이 갖고 다닐 필요가 없잖아.
아니, 아니.
당신의 치과 의사는
뭐냐, 그것으로 닦으면 다 해.
음. 지우개도 되고 연필도 되고 그림도 그릴 수 있고.
응,
종이에다 쓰면 종이만 이만큼 갖고 다녀야 되잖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응.
그러니까 그냥 이거 하나만 들고 다니면서 계속 쓰는 거야.
뉴스케어 오후 여덟 시 뉴스를 시작합니다.
응.
경북 북동부를
하면 에이아이 들어봤어?
피디어 대피령이 내려졌습니다.
에이아이?
안 들어봤지?
안동시는 이번 산불로 주택 구백오십여 채가 피해를 본 것으로
무슨 게 들어보고.
요즘 기술이 발달해가지고 컴퓨터가 지능을 갖게 된 거야.
파악했는데요. 대피 인원 오천여 명 가운데 삼천오백여 명이 수준으로 조금은 올라갔지만
얘한테 물어보면 얘가 다 해줘.
어.
변덕스러운 바람이 변수입니다.
할머니가 궁금한 거 물어보면 얘가 다 얘기해줘.
이곳 근처는 아파트가 모여있는 산불은 이십사 일 안동시 길안면으로 확산한 이후 세계문화유산인 하회마을 등을 위협하며 곳곳으로 영양, 청송 영덕 분지의 산불 영향구역은 서울 면적의 절반을 넘는 규모로 지난 이천 년 동해안 산불을
그래서 얘가 너무 똑똑해지니까 나중에는 막 인간, 인간 대체하고 막 이제 그런다고 그래서. 진짜 얘 사람 같아. 얘랑 대화하다 보면. 얘가 그림도 그려주고 동영, 영화도 만들어주고 다 만들어줘.
그것이?
넘는 역대 최대 규모입니다.
응.
산불 확산을 선언하고 있습니다.
하면 궁금한 거 있어? 한번 물어볼래?
비엔 오순열입니다.
뭐 궁금한 것도 없어. 이거 뭘 궁금하고.
산불이 경북 영덕으로도 번지면서 마을 곳곳에서 전기와 통신이 모두 끊어지고 항만시설과 어선까지.
그러면 내일 식재료가 뭐가 나올까?
갈 곳을 잃은 주민들은 인근 대피소로 이동했는데요.
그 막 장 봐놓은 거 뭐 있어?
현장에 취재 기자가 나가 있습니다.
안 봤어. 더.
공기수 기자.
보기는 내일 내라지 가면 보지.
그래?
밥 먹고 와서.
그러면 내일 장 봐놓은 것 중에 삼겹살이 있다고 쳐봐.
네, 경북 영덕 군비체육센터에 나와 있습니다. 예, 지금 김 기자가 있는
삼겹살?
어.
곳이 주민들이 대피해 있는 곳인가요?
삼겹살을 사- 장 봐놨다고 생각을 해봐.
아니.
그럼 얘한테 물어보는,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네, 제 뒤로 보이는 곳이 이재민들이 지내는 곳입니다.
삼겹살 사놨을 거다?
내일, 내일 삼겹살이랑 삼겹살로 할아버지 할머니들 식사 만들려고 하는데 어떤 요리 만들면 좋을지 한 세 가지 정도만 추천해주고 레시피를 알려줘.
이곳에는 경북 영덕 주민 사백여 명이 머물고 있는데요. 어, 이재민들이 시달리지만은 자원봉사자와 여러 가지 구호물품이 쌓여있는 모습입니다. 어, 이곳에서 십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항포 마을도 산불의 영향으로 피해를, 피해를 봤는데요. 이 진화대원은 그제 의성 산불 진화 현장에 다녀온 뒤 소식이 끊겼고 가족들이 실종 신고를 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할아버지 할머니들이 좋아하실 만한 반찬으로는 다음 세 가지를 추천할게. 일. 삼겹살 수육. 돼지고기를 삶아서 부드럽게 만든 수육은 어르신들께 부담 없고 된장이나 쌈장에 찍어 드시면 좋아.
이로써 이번 산불로 영덕에서 숨진 사람은 아홉 명으로 늘었습니다. 이곳 영덕의 산불 진화율은 오전에는 십 퍼센트에 불과했지만 지금은 오십오 퍼센트까지 올라온 상태입니다.
레시피: 삼겹살을 통째로 넣고 물에 된장, 마늘, 대파, 통후추 넣고 약불에 한 시간 정도 삶으면 돼.
산불 발생 구역은 칠천팔백여 헬릭타르.
얘랑 이렇게 대화하는 거야.
네, 경남 삼청 하동 산불
아, 뭐지?
신기하지?
통합지휘본부에 나와 있습니다.
신기하지. 음.
네, 비가 내린다는 소식이 있었는데요.
한번 뭐 궁금한 거 얘한테 다 물어봐.
많이 왔습니까?
얘가 다 대답해줘.
중태마을에서 주-, 방송을 해드렸는데요.
호박, 호박을 썰어갖고 놈을 어떡한다니?
그때부터 비가 왔는데 제가 살면서 그렇게 반가운 비는 처음이었습니다.
뭐라고?
그런데 아쉽게도 십 분 정도
호박을
응.
내리다 그쳤습니다. 이 산불 진화에 크게 도움이 되지
호박을.
썰으면
응,
않는다고 할 수 없지만 큰 도움이 된다고
부침개 하려면
응,
평가하기 어려운 상황입니다. 천왕봉에 지금 산불이 어느 정도 가까이 와 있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계란이로
응.
지금 보시면 이 구역이 산불 영향구역입니다.
물에다 입혀갖고
이 산림청에서 판단하고 있기로는 삼십에서 사십
그걸 물어볼까 한번?
그래서 밀가루를 묻혀갖고 계란을 보던가?
헥타르 정도라고 추정하고 있는데요. 여기서부터 천왕봉까지가 능선을 따르면 이렇게 계곡이 있고 그 뒤에 발원사 뒤쪽에 방화선을 백오십에서 이백 미터가량 설치했습니다.
네, 애호박전 부칠 때는 먼저 애호박에 밀가루를 살짝 묻혀주고 그 다음에 풀어놓은 계란물에 퐁당 담갔다가 부치면 돼요.
그리고 그 뒤로는 확산 지연제를 칠 톤가량 뿌려서 이 산불이 천왕봉까지 침범하는 것을 막기 위해서 사투를 벌이고 있는
이렇게 하면 밀가루가 계란물을 잘 잡아줘서 더 고소하고 바삭하게 완성돼요.
맞아.
상황입니다. 진화 작업에 큰 도움이 됐는데 울산시는 주불을 모두 잡았다고 발표했습니다.
네가 한, 네가 잘한다? 그 사람이 잘하대.
차상은 기자입니다.
네가 잘한 게 그 사람이 한
그런가?
그래야지.
무섭게 불타올랐던 산이 낮게 깔렸습니다.
그래서 나는 요즘 얘랑 같이 일해.
산불이 엿새째 이어지던 울산 울주 곤양읍 지역에 그 단비가 내렸습니다.
얘가 나한테 막 아이디어도 주고, 이렇게 해보는 거 어때? 하면서 뭐 이런 막 그런 것도 해주고 하니까.
쏟아지는 장대비였다면 더 좋았겠지만
그걸 가르쳐줘.
어.
바짝 마른 숲을 적시는 것만으로도 안도의 한숨이 나옵니다.
얘가 그러니까 진짜 사람보다 똑똑하다고 연구 결과가 나오고 있어.
아침에 비가 왔는 것도 저희들은 진짜 도움이
물어보면
어.
많이 됐습니다. 많이 되고 저녁에 비가 온다니까 더
노벨상도 받았어, 노벨상.
그거이?
어.
기다려보고 싶은 그런 심정입니다.
과학자가 이걸로 연구해가지고 그걸로 노벨상을 받은 거야.
요번 이 비를 해가지고 완전 그 화재가 소멸될 수 있도록
그 진짜 사람이야? 그것이?
얘가?
응,
바라겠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얘- 사람들이 얘한테 학습을 엄청나게 시킨 거야.
이번 비는 관측 기록으로 오 밀리미터 정도에 불과했지만 진화 작업에는 큰 도움이 됐습니다.
지금까지 우리 인류가 인간이 공부해놓은 거 있잖아.
응.
건조했던 숲과 대기가 습기를 머금어 불이 더 커지지는 않았습니다.
그거를 다 얘한테 학습을 시켜서 얘가 스스로 생각을 하게끔 만든 거야.
오전에 영 점 오 밀리미터의 단비가 내렸고 오후에는 오 밀리미터 내외의 비가 내렸습니다.
그러니까 사람이 아닌 것 같아도 사람보다 엄청 똑똑한 거야. 물어보면 다 알아.
이 비는
날씨 덕분에 진화 작업에 속도가 붙었고 울산시는 눈에 보이는 큰 불길, 이른바 주불을 모두 잡았다고 발표했습니다.
뉴스도 요즘 저렇게 아나운서들이 지금 목소리 얘기하는 사람 있잖아. 저런 것도 다 요즘 이런 에이아이들이 다 하더라고.
육안으로 관측하는 그 주불은 백 퍼센트 잡았다고 확신을 하는데요.
그전에 나 옛날에 요거 보면이 저 화면이
열두 시 정도 돼서 영 점 오 밀리미터
응,
그가 나오냐,
정도 비가
응,
바다가 나오냐, 그다음
있었는데요.
응.
뉴스를 한 사람이 바다 옆에 여기다가 화면을 놓고 뉴스를 하냐, 그러니까 난 바다에 가서 뉴스 한 줄 알았어.
지금까지 살면서 영 점 오 밀리미터 비가 그렇게 반가운 거는 처음이었습니다. 곤양 산불 피해 면적은 구백 헥타르가 넘지만 다행히
음,
그렇고 말아먹었어.
인명피해는 없었습니다.
이제는 그 화면이 이제 딱 비, 비춰줄지
그래도 마음을 놓기에는 이릅니다.
그치.
숨어있는 불씨가 다시 살아나
그래. 그렇고 이제
뒤에 그냥 가짜로 있는
한때 구십팔 퍼센트로
응.
거잖아.
높아졌던 진화율이 크게 떨어진 경험이 상황입니다.
그렇고 연구가 되더라, 이제. 그전에는 바다에 가서 뉴스 한 줄 알았던 게 바다 물속에 가서 물 있는 데 가서.
경북 의성 산불은 태풍급 바람을 타고 순식간에 동해안까지 번져 산불
<laughs>
언제 알았어,
그리고
피해로는 역대 최대
그거를.
산에 가서 산이 베이면 또 산에 가서 뉴스
면적을 집어삼켰습니다.
확산 속도가 얼마나 됐는지.
한 줄 알고 눈 오면 눈 맞고 좋고 뉴스 할까 그러고
경북 의성에서 산불이 난 건 지난 이십이일, 이후 이십사일까지 아래로는 청송을 지났습니다.
그래서 내가 얘랑 얘기하면 진짜 사람이랑 대화하는 것 같이
그렇게 동해안을 바라보는
그러지?
착각이 든다, 나도?
영덕까지
모르게.
그러지?
기계인 걸 알면서도
순간 초속 이십칠 미터에 이르는 태풍급 강풍에
정말
얘가 뭔가 되게 친구 같기도 하고 나보다 똑똑한 애 같기도 하고.
불티가 올라타 날아가면서 이들 지역을 화마가 집어삼켰습니다. 열탐지를 해 분석한 사진입니다.
눈이 사람들 이제 나 같은 사람들은 죽어야 쓰겠다.
빨간색 점은 이십오일에 불이 포착된 화점으로 새벽 세 시부터 불과 열두 시간 만에 오십일 킬로미터를 이동한 것으로 나옵니다.
아무것도 모르고 밥이나 해먹다가 응 김치나 담고 밥이나 해먹다가 아무것도 아니야.
속도는 시속 팔 점 이 킬로미터.
죽도 아니고 밥도 아니야.
사람이 숨을 헐떡이며 뛰는 것보다 빠르게 불길이 번진
뭔 결론이 그렇게 나.
그것이 무엇이야.
겁니다.
사 일차부터 산불 확산이 굉장히 빨라지다 보니까 영도권까지 비화가 굉장히 빠른 속도로, 어, 많은 비화가 발생이 됐고요.
더우면 더운 더운갑다. 추우면 추운갑다. 배고프면 배고픈갑다. 그런 것이 알지 무엇을 알겠냐.
강풍을 타고.
그것만 알면 <laughs> 되지 뭘.
북쪽으로 불던 강한 서풍은 북서풍으로 변한 것으로
<laughs> 너 같은
나는
보입니다.
사람은 그런 거 눌러갖고 <laughs> 만들어갖고 오지간이 다 새겨갖고.
성향은 바뀌어도 소백산맥을 넘으면서 만만치 않은 강풍이 될 전망입니다.
할머니는 이거 쓸 일 없으니까 그것만 알면 되지.
앞서 산불과 마찬가지로 북서풍도 이 소백산맥 넘으면서 먼 건조의
밥 잘 먹고 잘 자고 하면 되는 거지 뭘. 나는 이거 안 쓰면 일을 못 해.
그렇게
시기였는데
지금 다 이거 쓰니까.
너가 어째 너는 처음부터 어째 그걸 잘
또 지형 효과로 강한 바람.
음.
배웠냐 그것이야.
근데 할머니는 어, 그런 게 있어.
경북 의성에서 시작된 산불은 안동을 지나 청송, 영양, 영덕까지 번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젊어, 참 할머니 젊었을 때 이런 게 없었잖아. 나는 젊었을 때부터 이런
없어.
화마에 수십 년 정든 이웃을 잃은 주민들은 안타까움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게 있었고, 그러니까 공부하는 게 조금 더 쉬워, 나는.
김예진 기자가
아,
평야
안동 산불 피해 현장을
적응하기가 좀 더 쉽지.
젊었을 때는 이제
찾았습니다.
푸른 강과 초록숲이 어우러진 경북 안동의 작은 마을이 온통 새까맣게 그을렸습니다.
이모 삼촌 다섯이 나가고는 아주 해 미길라고 밥이라도 안 갱길라고 애터지 했지. 그것을
응.
산불이 휩쓸고 간 자리마다 폐허로 변했습니다.
밥에서 죽 써서 그런가 한 끼나 더 해서 먹으려고.
팔십 대 남성이 화마에 숨진 마을입니다.
어.
마을로 들어가는 길목은 다
그
그러니까 이제 할머니는 거기,
타버려 쓰러진 나무로 가로막혔고 평소 주민들이
아주 가르치고 그 머리 써갖고
응.
거닐던 강변 앞 산책로는 검은 재로 뒤덮여 원래 모습을 찾아보기 어렵습니다.
아주 국민학교 가르치고 또 중학교 가르치고 고등학교 가르치고 또 대학교는 또 아들만 가르치고 딸은 안 가르치고 돈이 없으니까 이제 서로서로 가시나서 했어.
비닐하우스는 뼈대만 앙상하게 남았고 수확을 앞둔 토마토는 까만 재가 돼 바닥에 나뒹굽니다. 뿌연 연기에 속수무책으로 노출된 염소 십여 마리도 질식해 폐사했습니다.
그것이 평야. 그, 그것이 너 같은 사람 너 이런 거 다 됐지 그런 것이 그것이 그것이 바로
사람들은 이제 연기를 갑자기 들마시면 쓰러지잖아요. 그런 것 같이. 이건 또 발목 두고 놈 저놈은 저는 어제 계속 막, 막 이제 폐병 환자같이 그러더라고요.
그것밖에 안 했어. 산에서
그게 최고야.
민속문화유산으로 지정된 고택을 비롯해 마을 곳곳의 집들도 폭삭 무너졌습니다.
산에 가서 나무 갖고서 빗대고 춤을 머리가 이제 딱 다가 되어버렸어.
일에서 한 이 밀리미터 정도 의성 지역을 중심으로 비가 내린 것으로 지금 확인이
늙은 끼
응?
되고요. 어, 지금 보시면 왼쪽으로 조금 더 강한 비구름이 좀 보이실 겁니다.
머리가 딱 다가 되어버려. 멍하니.
이 비구름이 제가 현재
할머니?
그러지 이제 늙은 게.
남서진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 이 비구름이 소백산맥을
세영이가 저 제끼
아니야.
지나면서 밤 사이에 조금 더 약화할 가능성이 현재 있는 상황입니다.
사다 줬, 세영이가 제끼 사다 줘서 아주 치안네 아주 어찌 그 갑옷고 입고 조카 따뜻하고 그러고 잠바 속에다 입고 댕겨놓고 이제부터는 얼른 생각이 안 나냐.
이 때문에 이 비구름이 지금은 좀 발달한 상황이지만 어, 밤 사이에 이것보다 조금 더 약해져서 현재 기상청은 한 오 밀리미터 미만 정도의 비가 새벽까지 좀 더 내릴 가능성이 있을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누가 사다 줘? 세영이가 사다 줬는데 그 생각도 얼른 안 나오냐 속에서.
그래서 지금은 이제 의성 지역은 지금 산불 지역을 중심으로 비가 이어진 상황이거든요.
아니, 다 그래. 아, 저기, 외삼촌도 못 사다 주고, 엄마도 못 사다 주고 하니까, 뭐가, 누가 사다 주는지
그래서 좀 아쉬움을 좀 남기고 있는데
누가 사다 주는지
모르지.
밤 사이에 조금 더 비가 좀
어.
깜빡해본가 보지.
내려주기를 하고 있습니다.
나도 그래, 막 생일에 선물,
아, 저 입을 때마다 네 생각한단 말이야.
그리고 지금
내가.
그래? 잘 입었어?
바람도 조금 더 강해진 상황이어서
그랬어.
근데 왜 오늘 안 입었어?
어, 일단 오에서 한 십 밀리미터
어디 갈 때만 입어?
어디 갈 때만 입지 내가 입겠냐.
정도의 비다라고 한다면 단비 어, 될 것은 아닙니다.
계속 입고 다녀야지. 그래야 안 아깝지.
하지만 단 일 밀리미터의 비라도 지금, 어, 산불 상황이 너무 심각하기 때문에 이 정도의 비도 소중한 상황입니다.
내가 애끼, 애끼서 입은 것이든지. 양말도 일하러 가면 떨어진 놈 신고, 회관에,
어,
왜 떨어진 거지, 너?
회관에 노인당에 가면 잠깐 덜 떨어진, 안 떨어진 놈 신고.
이천이십이 년도 울진 산불에서 일 밀리미터의 비가 어, 내려주면서 한 세 시간 정도 기록을 지금
아주 그 머리 잘 써야 돼.
아니, 내 여자친구 보여줄까?
울진 산불에서 지금 가지고
어?
여자친구 보여줘?
있는데
뭐?
여자친구.
이때 한 열흘 정도 이어지던 이
너?
응.
산불이 어, 단 한 일에서 한 번
잘 알고 있냐?
이거 누구야, 이게?
비가 어, 지금
너냐? 그것은.
여자친구야.
왜 반톤밖에 안 나왔는데.
오래 이어지고 있는 이 산불에 큰 도움이 되기 미만이기 때문에 좀 산불을 잡기는 역부족일
몇 살 먹었냐?
스물일곱 살.
수도 있을 거란 생각이
스물일곱?
어.
드는데 그래도 일단 비가 내렸기 때문에 공기 중에
그 너가 몇 살 차이냐?
네 살.
습도가 좀 도움이 될까요?
이뻐?
이것도 잘 사귀었겠네, 잠깐.
도서관에서 일하는 사서야, 사서.
도서관에서 일해?
응. 사서.
장기가 했었는데, 그러면, 응.
근데 만난 지 일 년도 안 됐는데 장가 벌써 가?
낮까지는 이 남서풍 계열의 바람이 좀 불었고요. 그리고 지금 비가 내린 뒤에는 만한 북서풍이 불 것으로 예상이 되기 때문인데 지금 이미 이제 경북 지역부터 이제 북서풍이 좀 강하게 불기 시작했고 경남 지역도 좀 강하게 좀 불기 시작할 것으로 예상이 되거든요.
뭐 또 얼른 가면 좋지. 돈이 못 되는 것은 없어도. 가서 둘이만 살면 돼. 우리 방 같은 데서. 둘이만 살면 되지. 밥만 먹고 살면 되지. 둘이 얼굴 보면 그럼 죽어서 죽어서 달달이 못해갖고 암제라병 아파트.
근데 이 상태가 이제 주말 오전까지는 좀 이어질 걸로 현재 기온이 더 올라가고요.
깨끗한 방에서라도 살고 밥만 먹으면 돼.
건조한 날씨가 좀 이어지면서
그건 그래.
응?
불길은 잡히지 않고 있습니다.
그건 맞아.
그게 사람이란 게?
그리고
맞아.
그래갖고 둘이 못해서
사망자도 스물일곱 명으로 집계가 되고 있는데 피해가
아, 그게 사랑이라고? 사랑? 사람?
사람.
꽤 큰 수준이거든요. 왜 이렇게
사람?
응, 둘이 사람.
네, 일단 뭐 여러 가지
살 사람.
음.
백 년 살 사람이 그 사람.
아, 그게 같이 살 사람이라고?
예. 그 사람. 못된 것은 부담없이 처음부터 아파트 아파트 그러고 그런 소리를 하면 그 못 써.
음.
기록이 이천 년
그럼 어미 아버지 있냐?
어머니 아버지 있지?
다 있어?
응, 응.
잘 사냐? 그럼 그 아, 아버지 어미 아버지 봤냐?
아예 안 봤지. 만난 지 아직 얼마 안 됐어.
어, 그 좋아라 하디? 마땅하니 하디 너한테?
응. 착해, 엄청.
차게?
응.
When I said I will be back and I never let you go. Pick a petal of a flower that you love me. No, when I said I will be back.